GM코리아, 노블모터스와 대구 공식 딜러 체결. GM코리아는 노블모터스와 대구 지역 캐딜락 4부 차량 판매에 대한 딜러 계약을 체결했다고 15일 밝혔다. GM코리아는 이번 대구 지역 공식 딜러 계약 체결로 전국적인 dealership 네트워크를 한층 강화하게 됐으며 보다 신속하고 업그레이드된 고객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다. 이를 기반으로 GM코리아는 또 2008년도에 이룩한 업계 최고의 판매 성장률을 2009년에도 이어간다는 계획이다. GM코리아는 지난해 1월 분당 전시장 개장을 시작으로 4월 광주 지역 딜러 계약 체결, 6월 일산 전시장 오픈 등 작년 한 해 동안 딜러 네트워크 확장에 적극적으로 힘써왔다. 올해는 대구를 시작으로 전국 주요 도시의 dealership 네트워크를 확충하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전개할 예정이다.